강원도와 각 시군의 새해 설계를 알아보는 연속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오늘은 강원특별자치도 신경제 국제도시 비전에 발맞춰 국제관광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미래 계획을 꾸리고 있는 양양군을 살펴봅니다. 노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양양군의 장기적인 꿈은 명실상부한 국제 관광도시입니다. 이에 우선 지역 숙원사업인 오색 케이블카 설치를 그 첫발로 삼을 계획입니다. 올해 안에 환경영향평가 협의를 마치고 백두대간 개발행위 허가 등 남은 허가 절차를 밟는다는 목표입니다.
올해에 거의 마무리할 목표로 갑니다마는 다소 늦어지면 내년까지는 완성을 하고 후년에는 착공해서 26년에는 저희가 운행을 할 계획.
관광도시 필수 기반시설인 양양국제공항을 활성화하는 방안도 양양군의 복안입니다. 무사증 입국, 사전 면세점 설치, 외국인 노동자 비자 발급 절차 완화 등 특례를 기반으로 행정 지원을 아끼지 않을 예정입니다. 특히 항공사가 경영난으로 모기지를 옮기는 일이 현실화되지 않도록 새로운 수입원이 될 화물 운송사업 기반도 조성합니다.
항공 카고 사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진행되는 사업들은 지방소멸기금에서 우리가 한 140억 정도 이렇게 확보를 해서 부지 확보와 플랜트 시설, 검역 시설,
난개발에 대한 우려도 제기되지만 양양군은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선별적인 규제 완화가 필요하다는 입장입니다.
보존 가치가 없는 부분들에 대해서 규제를 완화해달라 그런 부분들이지, 깊은 산, 깊은 숲, 깊은 계곡, 깊은 바다를 무조건 막을 수 있는 그거는 참.
김진하 양양군수는 2023년 한 해가 양양군이 새로운 시대로 나아가는 중요한 교두보가 될 것이라며 최선의 준비를 다짐했습니다. KBS 뉴스 노지영입니다.